출발. 아니, 이제 다리 모아. 자, 지훈이는 천천히, 아, 따라가고. 다운. 옳지. 다리 모아. 기다려. 떨어질 때까지. 폴 라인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폴 라인 떨어지면 다운. 팔 앞으로 피고 상체 자세 제대로 잡고 up 해서 떨어져야지. 폴 라인 떨어져야지. 자, 폴로 바닥을 찍지 마세요. 팔 앞으로 피고, 팔 앞으로 피고, 팔 앞으로. 옳지. 좋아. 다시 up. Pole line 떨어지면, 폴 라인 떨어지면 그때 다운. 좋아, 좋아. 다시. 자, 우리 사활강에서는 다리를 모을 거야. 자, 어, 폴 라인 떨어지면 다운. 다운. 바깥발에 확실하게 앉아줘. 다운할 때 바깥발에 확실하게 체중을 줘서 다운을 하면 돼. 그지? 좋아. 다 좋아. 자, up. Down. 옳지. 팔 펴. 상체 포지션 고정. 팔 펴줘야지. 팔 자꾸 펴줘야지. 자, 출발. 빨리 출발. 자, 좀 천천히 가보자. 자, 다운. 팔 앞으로 피고. 그렇지. 자, 좋아. 좋아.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운. 옳지. Up, down. 바깥발에 올라타서 다운. 바깥발에 올라타야 돼. Up, down. 옳지, 다운. 팔 앞으로 뻗어. 다운. 좋아, 좋아. Up. Up하면 폴 라인으로 몸이 떨어져야 돼. Top이 떨어져야 돼. 다운.